안녕하세요, 카프렌즈입니다. 항상 소중한 한 분 한 분께서 저희한테 연락도 주시고 모든 것을 믿고 맡겨주시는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얼마 전에 연락이 한 통 들어왔습니다. 서울에 자신 명의의 트라제XG 차량을 부산에 계신 아버님께 드렸는데 자꾸 조기 폐차 관련해서 문자와 우편 등이 들어오게 되어 카프렌즈에 도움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이 차량은 2014년 출고된 트라제XG GLX 등급의 중고차입니다. 1대 차주가 2004년부터 8년까지 타시고 8년부터 현재까지 2대 차주가 운영한 이력이 있죠. 현재는 아버님께서 타고 계시고 환경 문제 때문에 자꾸 연락이 들어와서 조기 폐차를 요청하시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중고차를 하고 있습니다. 주업은 중고차이고 신차도 꽤 많이 하고 있고 폐차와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차량에 관해서는 어떻게든 좋은 정보력을 드릴 수 있는 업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차량에 대한 정보를 받고 서류 접수부터 시작하고 부산에 있는 차량을 탁송을 통해 받게 됩니다. 오전에 출발한 차량이 오후에 의정부에 도착했습니다. 긴 여정이었죠. 주유 한 3만원 정도 했고 와보니 기름을 거의 다 썼네요. 차량의 외관은 전체적으로 좋았습니다. 2004년에 16만 킬로면 아직 현역이고 좋은 운행거리인데 너무 아깝죠. 환경을 위한 정책이다 보니 탈 수가 없는 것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런 차량은 캠핑용으로 정말 최적의 차량인데 너무 아까웠습니다. 잠시 차량 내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16만 킬로 정도고 17만 킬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내부 상태 역시 좋았습니다. 직물 시트도 까실한 스타일이 아닌 부드러운 재질이었고요. 당시 고급 차량이었기 때문에 퀄리티가 참 좋은 게 특징이죠. 이 차량은 종합검사일이 살짝 지났었습니다. 아무래도 부산에서 아버님의 서울 명의 차량을 가지고 계시니 어쩔 수 없이 지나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었죠. 조기 폐차를 하기 위해서는 차량의 각종 이력이 없어야 되고 잡혀있는 부분이요. 종합검사일이 지나면 할 수가 없죠. 이렇게 종합검사도 대행을 진행하여 모든 과정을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조기 폐차를 신청할 때는 신청부터 조기 폐차 전에 말소까지 최소 1, 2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신청하고 나서 성능 점검을 받는데 성능 점검 일정은 저희가 하는 곳에선 매주 수요일날 와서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 성능이 합격되면 정상적으로 접수가 완료돼서 말소까지 1주 정도의 시간을 소요합니다. 이렇게 말소가 되면 고철비와 함께 말소증이 나오고 여기서 2달 정도 기다려야 혹은 오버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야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프렌즈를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번도 얼굴도 안 보고 저희 카프렌즈의 모든 것을 위임해 맡겨주신 서울에 있는 고객님과 부산에 계신 아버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최종 마무리까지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